Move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명령은 어떤 객체를 특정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옮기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원이 하나 있을 때 이것을 어, 어떤 특정한 위치로 옮긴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 선의 가운데 센터점으로 이 원을 옮길 필요가 있다고 했을 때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은 move, move, 그리고 객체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선택을 끝을 내고, 자, 기준점은 뭐 원 중심 해도 되고 어, 또는 어디든지 해도 되고요. 뭐 예를 들면 어, 바깥에 해도 되고요. 보통 이제 원 중심을 고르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쪽 사분면 쪽에 이 점을 한번 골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점을 어, 이렇게 하면 사분면의 점이 딱 그 센터 선분의 센터점으로 이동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기준점을 원 중심으로 잡았다면 원 중심이 여기 가 있을 건데 사분점을 잡았기 때문에 사분점의 것이 여기 센터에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점이 그런 의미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또 어, 하나 방법은 내가 특정하게 움직이고자 하는 그 좌표의 크기 변위를 알고 있다면 그 변위 값을 직접 쳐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move 해서 이 객체를 어, 가로 오십, 세로 오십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D를 누르고 가로 오십, 세로 오십, 지금 오십, 오십이 들어있는데요. 오십, 오십 이렇게 하면 원래 있던 위치에서 오십, 오십의 위치로 원이 옮겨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